멘토가 밖에 나가서 법문할 수 있도록 법을 든 사람이니까. 누구 에스케이에 건물 많잖아요. 그죠? 에스케이 건물에서 건물 하나 내줘야지만이 여기서 법을 펼치라고 딱 자리를 내줘야지만이 법을 든 사람이 거기서 법을 펼치면 누구 에스케이는 살아나요. 그래서 법을 든 사람이 그리 무서운 거라. 근데 후천시대는 법을 든 사람이 법을 안 펼치잖아요. 그러면 거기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내려앉아야 돼. 아, 이거 참 내가 이 말하면 꼭 내 잘난 것 같아서 말 안 하려 했는데 사실이에요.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도 멘토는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럼 도반도 있고 제자도 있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 만약에 한 십만 원 벌었다. 십만 원 벌으면요, 저분은 우리 스승이라는 분은 밖에서 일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분이 도량을 운영하는데 저분의 어떻게 내 기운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한 번도 내 얘기한 적이 없는데 십시일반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내가 얘기하려 했었는데 원장님이 얘기하지 마세요 이러더라고. 근데 오늘 얘기 나왔으니까 지금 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마찬가지고 대기업 마찬가지예요. 멘토 스승한테 자리를 내줘야 돼요. 기운을 열어줘야 돼요. 우리 도반이도 마찬가지예요. 어, 멘토님 제가 도와주고 싶은데요. 도량에 이렇게 좀 내가 좀 투자를 좀 하고 싶은데 아, 저도 조금 먹고 살기 힘들거든요. 이래 말하면요, 이제 영혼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자연의 법칙에는 내가 십만 원 벌었는데 내가 한 삼만 원 떼가지고 도량에 내가 기운을 좀 열어줬어. 왜? 우리 스승은 좀 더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럼 도량을 어떻게 운영할까? 우리가 좀 더 십시일반해가 전부 다 기운을 좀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런 마음 먹고 탁 하는 사람은 하늘이 어떻게 할까요? 그게 에스케이와 뭐가 달라요? 에스케이는 많이 있고 우리는 좀 더 없다니까 나는 없으니까 난 안 해도 된다. 어, 그러, 그러면 영원히 힘을 안 주는 거지. 내 먹고 살 거 말고는 힘을 안 주는 거예요. 왜? 먹고 살 거면 있으면 되지 않냐? 네가 사회에 어떤 공인한테 네가 투자해서 쓰는 것도 아닌데 뭐 많은 돈이 뭐 필요하나? 그냥 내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요거에 절대 경제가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대기업에서 전부 다 경제가 다시 살아나고 전부 다 이렇게 뭐가 운영이 되려고 그러면 누구 힘을 전부 다 법을 든 사람한테 써야 되는 거예요. 기운도 열어주고 저 건물 좋은 자리 있으면 거기 가서 법문도 하시라고. 근데 에스케이가 뭐라 돼요? 이건 내 건물이고. 에스케이 좋은 데 많대요. 왜? 이건 내 건물이고. 우리, 우리 거기 때, 내 거기 때문에 절대 다른 사람 쓰면 안 되고. 뭐 갤러리 있어도 그 법문하기 좋잖아요. 그건 이거 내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 쓰면 안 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 지금 두드리 맞는 근본을 갖다가 사람들이 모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오늘 디테일에 설명하는 게 왜 대기업이 두드리 맞을까? 너가 지금 다 힘을 다 갖춰가 사업을 할 텐데 사업은 더 안 하고 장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은 뭐예요? 이 세상이 공부하고 수행을 마치고 법을 펼치는 사람이 있지 않냐. 법을 든 사람이 나와가지고 전부 다 법문 한 자를 해야지만이 이 세상에 필요한 교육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 사회가 필요한 거, 인류가 필요한 걸 작품 만들어가지고 그 작품을 만들면 너가 수입은 그냥 버는 게 아니고 좀 더 일어난다 저절로. 자동이다, 자동.
아니, 대기업에서 수입을 벌어야 돼요? 아니면 스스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전부 다 스스로 일어나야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뭐냐면 법을 가진 사람이 법문에서 이걸 가지고 전부 다 세상의 답을 가지고 교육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 교육 작품을 만들었을 때 누구 대기업은 전부 다, 다 살아난다. 왜? 하늘이 전부 다 이끌어줄 거거든. 이게 지금 대기업들이 할 일이에요. 장사에서 뭘로 바뀌어야 한다? 사업을 해야 한다. 무슨 사업? 교육사업, 복지사업, 문화사업. 모든 문화 전부 다 분야별로 전부 다 작품을 다 만들 수 있거든요. 요거 하는데 너가 대기업이 어려워진다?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신라 호텔 가니까 그거 좋잖아요. 그죠? 그, 거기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법을 가진 사람이 그 호텔에 와서 묵기도 하고 법문도 하고, 그죠? 거기서 법문 한 자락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연구소. 신라 호텔도 신라 호텔 뭐가 돼요? 연구소. 삼성도 삼성 연구소. 에스케이도 에스케이 연구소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 하는데 하늘이 늘 갖다 혼낸다? 지금 대기업들이, 경제인들이, 지금 박사들이 왜 지금 하늘에 두드려 맞는지 그 근본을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근본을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근본이 바로 뭐예요? 누가 할 일을 지금 안 하고 있다. 뭐 하는 거예요? 사업. 사업하려면 그냥 맨입으로 사업하나요? 법을 든 사람이 있어야 돼요. 이 세상에 전부 다 법을 쏟아내야 되는 거죠. 왜? 인류가 필요한 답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전부 다 교육사업도 할 수 있고 복지사업도 할 수 있고 문화사업도 할 수 있는 거예요. K문화는 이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말만 지금 K문화지, K문화 진짜 일어나느냐? 안 일어났다는 거예요. 왜? 사업가가 없거든요. 처음부터 기업가밖에 없어요. 기업가로 다 성장했으면, 기업은 성장하는 게 기업이에요. 그럼 기업가로 다 성장했으면 이제 사업가 돼요, 후천시대는. 근데 이름은 뭐냐면 지금 사람들이 기업가란 말 쓰대요. 삼성 이재용 사업가란 말 쓰지, 삼성 이재용 기업가란 말 쓰대요. 에스케이 최태원 기업인하대요. 사업가란 말 써요. 그럼 하나님 뭐냐면 이놈들 봐라. 아직 사업도 안 하면서 사업가래. 그럼 진짜 사업가 맞는지 안 맞는지 계속 두드려 봐야 되는 거죠. 두드려 보기 전부 다 뭐냐면 물건 더 잘 만들어가지고 수출해가지고 돈 벌라는 거예요. 그럼 장사의 사업가예요. 장사지. 사업가는 교육사업, 복지사업밖에 없어요. 그러면 교육사업, 복지사업이 뭐냐? 내 인생을 전부 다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아주는 게 바로 뭐냐면 교육사업이에요. 그럼 복지사업은 뭐냐? 내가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걸 찾아주는 게 바로 복지사업이에요. 돈만 세이 본다 해가지고 전부 다 돈만 전부 다 막 자선해가지고 전부 다 그 돈 준다 해가지고 그게 그러면 돼요? 버릇만 나빠지죠. 돈을 줄 수 있는데 내를 좋아하게끔, 그죠? 좋아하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교육을 시켜가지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찾아주면요, 내 할 일을 하는 사람이 내가 어려워진다. 자연의 법칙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내 할 일을 못해. 지식인은 지식인대로, 교육인은 교육인대로, 기업인은 기업인대로, 사업가는 사업가대로, 뭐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대로 내 할 일을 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다 두드리 맞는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부 다 삼 년 동안 정리하는 단계예요. 자영업자들은 거의 다 구십칠 퍼센트가 다 정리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부 다 자영업자 안 된다고 전부 다 뭐 어떻게 뭐 투자하라는데 그 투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 또 그런 교육이 안 됐어요. 답을 안 가지고 지금 내가 자영업을 한다. 답을 안 가지고 내가 기업을 한다. 답을 안 가지고 내가 식당을 운영한다. 다 그거요. 답이 뭐냐? 자연의 법칙, 인성교육. 교육을 받으면 답을 가지고 내가 식당을 하는 거예요. 조그만 가게를 하더라도. 직장 다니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답을 가지고 내가 취업해서 직장 다니면 뭐냐? 니는 바르게 접근하는 거예요. 절대 니는 안 흘러져. 근데 전부 다 지식 가지고, 답이 아닌 지식을 가지고 전부 다 내가 똑똑하고 잘났다고 전부 다 사회 진출해가지고 엄청나게 전부 다 어려움을 다 겪는 거예요. 대기업의 순환시대, 지식인의 순환시대, 박사들, 교수들, 의사들 전부 다, 다 순환시대를 맞은 거예요. 왜? 누가 최고 전부 다 지도자를 했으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전부 다, 다 시험 친다 이 말이죠. 이게 엄청나게 전부 다 지금 어려워져 있어요. 그럼 근본적으로 대기업이 지금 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일을 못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누구는 전부 다 경제 일부 삼십 퍼센트를 들어가지고 전부 다 연구재단을 만들어야 돼요. 연구재단. 대기업의 연구재단, 중견기업의 연구재단, 중소기업, 자영업의 연구재단, 전부 다 연구재단 만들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법을 든 사람이 여기서 마음껏 전부 다 법을 펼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전부 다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자리를 안 만들어낸다. 그럼 내 사회에서 한 게 없잖아요. 내 거 챙기기 바쁜 거지. 그럼 네 거 싹 거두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무리 내가 가진 게 없어도 내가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저 공인들을 위해서 내가 길을, 기운을 열어준다. 그럼 너는 무조건 잘 돼요. 다 그렇게 하더라고. 저는 뭐, 저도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이, 내가 어려운 사람이 내가 사회에 뜻을 낸다. 그럼 자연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공인이에요. 거기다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이 경제를 바른 데 쓰지 않고 내가 돈 십만 원 있어도 바르게 쓰지 않고 내만을 위해서 내만 먹고 사는 데만 쓴다 그러면 나중에 되면 그 십만 원도 다 걷어가요. 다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게 서로 같이 동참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가장 큰 대기업부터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 그 다음 우리 공부하는 도반인들도 내가 아무리 가진 거 없어도 사회에 뜻을 내는 거예요. 만약에 멘토와 스승이 저런 저 신라호텔에서 법문하고 에스케이 좋은 갤러리 가가지고 법문 한 자락 하고 사람들 모이고 힘이 뭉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게 지금 이 사회 대기업의 그 기업인들이 할 일이에요. 그게 바른 사업이고.
다 들어가지 않나요? 교육사업, 복지사업, 문화사업. 거기서 딱 촬영해가지고 작품 만들어가지고 삼성에서 요거 작품 만들어가지고 다 이렇게 올려놓고, 그럼 삼성의 힘이 있잖아요. 에스케이에서, 뭐 엘지에서, 어, 저기 멘토님 오셔서 법문하는데 그거 다 촬영해가지고 멋지게 만들어가지고 그게 할 역할이 누구예요? 그래서 좀 더 세계 인프라 다 깔아놓은 게 대기업한테 힘을 준 거예요. 대기업이 돈이 많은 게 아니고 세계 인프라를 다 깔아놨어요. 힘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 돈 들여가지고 저 카메라 설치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올리는 게 나아요? 아니면 삼성에서 올리는 게 나아요? 힘이 다르죠. 그렇게 하라고 너한테 힘을 준 거고, 멘토와 스승한테는 무슨 힘만 줬어요? 법문을 설할 수 있는 힘만 줬어요.